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목양교회라는 이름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대표 기도에서도 언급해 주셨지만 목양교회 이니셜을 엠와이비씨라고 했습니다. 그냥 M만 쓰면 방송국 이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엠와이비씨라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 중에 첫 번째 이니셜 M을 어, 작년 이천이십오 년도에 강조했습니다. 이 M은 missional church였어요. 선교적인 교회를 지향하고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노력을 했었습니다. 어, 올해는 두 번째 알파벳 Y를 주목하려고 합니다. 이 Y는 Yoked Church라고 그래서 멍에를 매는 교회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멍에를 매는 교회가 뭔가? 이웃의 멍에를 같이 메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지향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하겠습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웃 사랑해야 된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뭐 그런 분은 안 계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주신 가장 위대한 명령 중에도 포함된 내용이 바로 이웃 사랑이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보시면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함께 이웃 사랑은 가장 위대한 명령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목했었습니다. 이웃이 감동할 때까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를 표로 내세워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웃 사랑을 실천한 적이 있는데, 다시 삼 년 만에 다시 한번 이웃 사랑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미 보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천이십육 년 표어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혹시 교회 들어오시면서 보셨습니까? 이미 이 현수막은 바뀌어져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가 올해의 목표, 표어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강조하는 이웃 사랑은 두 가지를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교회의 다섯 가지 본질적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예배의 기능, 또 신자들 관계 속에서 교제하고 교육하는 기능, 그리고 비신자를 향한 선교하고 봉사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 교제와 봉사를 함께 다루고자 한다, 이런 말입니다. 교회 내 교인들 간의 교제, 그리고 교회 밖 사람들에 대한 봉사, 이것을 합쳐서 이웃사랑으로 이렇게 강조하고자 한다, 이런 말이에요. 교회 안에도 이웃사랑이 필요하고 교회 밖에도 이웃사랑이 필요하다는 그런 차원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이웃사랑이 실천되지 않으면 교회 밖에서의 이웃사랑은 진실한 모습으로 실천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실 거예요. 교회 안에서 서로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교회 밖의 이웃에 대해서 이 사랑이 잘 실천되겠습니까? 그래서 교회 안의 이웃사랑을 먼저 강조해야 됩니다. 하지만 목양교회가 벌써 사십오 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십오 년 된 교회가 그것에만 머물 수는 없습니다. 교회 안에 사랑이 있어야 교회 밖으로 흘러가게 되는데, 그런데 마냥 계속해서 교회 안의 사랑, 서로 간의 사랑만 머물 수 없다, 이런 말이죠. 힘들어도 교회 안과 밖을 다 고려하면서 이웃의 멍에를 같이 메고 사랑을 실천하는 <clears throat> 한 해를 지향하고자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교제의 범위를 넓히고 깊이를 더하고, 교제를 한다면 교회 안에서 교제의 범위를 넓히고 깊이를 더해야 되죠. 교회 밖에서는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부분까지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이 이웃 사랑을 실천하면서 정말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것까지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이죠. <clears throat> 이것을 위해서 요한복음의 말씀에 오늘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을 보시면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삼 장의 내용입니다. 어, 요한복음을 보시면 십삼 장부터는 요한복음의 후반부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계속 이어지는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특별히 십삼 장은 유월절 식사, 소위 최후의 만찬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죠. 이 내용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결국 십자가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유월절 식사 중에 먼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내용이 이십 절까지 등장합니다. 십삼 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예수님을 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을 보여줍니다. 우리 <coughs> 죄송합니다. 우리는 이 팔 사람이 가룟 유다라는 걸 다 알고 있지만 본문 속에서 이제 그 내용을 다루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사랑을 보이셨지만 예수님을 배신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그 식사 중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배신을 알고도 발을 씻기셨다는 것이죠. 그 내용이 십삼 장에 시작하는 것입니다. 발을 씻기셨어요. 뒤에 보면 배신할 사람을 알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그의 발도 씻기셨다, 이런 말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바로 새 계명으로 표현되는 말씀이에요. 먼저 삼십사 절을 보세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그 계명의 핵심이 뭡니까? 서로 사랑하라. 또 반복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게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게 새 계명일까? 뭐가 새롭다는 것인가에 대한 궁금함이 들지 않습니까? 새 계명을 준다고 그랬는데 그 새 계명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서로 사랑하라는 그런 계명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을 보세요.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라고 이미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보세요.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라고 하면서 사랑해야 된다는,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이미 말씀하셨는데 왜 새 계명이라고 하실까라고 하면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 부분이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새로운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계속 그 이어져 온 말씀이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주신 이 부분이 새롭다, 이런 말이죠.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직전에 나왔던 그 모습, 발을 씻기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발을 씻기는 것이 얼마나 그 지저분한 곳을 씻기는 것입니까? 지금 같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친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잖아요. 그것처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또 제자가 배신을 할 줄 알고도 행하신 것 같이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배신을 다 알면서도, 그러니까 손해보고 희생하고 배신할 줄 알면서도 참고 인내하고 그리고 겸손한 모습으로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게 바로 새로운 계명이다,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은 말로만 하신 게 아니라 결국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을 표현하시지 않습니까? 이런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교회 안이든 교회 밖이든 이웃을 사랑하는 기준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웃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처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힘들고 하기 싫은 일, 그거 하는 거 하라는 것입니다. 그거예요, 그거. 발을 씻기는 일, 배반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 그런 거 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그 사람이 나를 배신하고 나에게 큰 손해를 끼쳐도 사랑을 실천하는 거, 그런 모습으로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 이런 말이죠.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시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이 안다고 그랬습니다. 무엇을 안다고요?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서로 사랑하면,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랑을 실천할 때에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의 제자로 인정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 참 예수님 제자가 맞다라고 인정한다는 것이죠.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 제자인 줄 모르는 것이죠. 본인이 아무리 제자라고 해도 사람들은 그렇게 못 느낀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이 두 절의 말씀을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말씀을 주셨어요. 이 서로 사랑이라는 말은 우리로 치면 교회 안밖을 생각할 때 이웃 사랑을 연결할 수 있는 거죠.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냥 느낌으로 생각으로만 사랑이 아니라, 그리고 잠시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손해보고 희생하고 때로는 참고 인내하고 겸손하게 실천하는 그 모습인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알게 된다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당신이 예수님 제자이군요 라고 그렇게 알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교회표를 이렇게 정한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라고 그렇게 정했다, 이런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새 계명은 예수님의 제자라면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주셨지 않습니까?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라면 반드시 그 새 계명을 실천해야 되죠. 하면 좋고 하지 않아도 관계없는 것이 아닙니다. 어, 해볼까 해서 하면 좋고 하지 않아도 큰 별 타격이 없는 그런 것이 아니다, 이런 말이죠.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시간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면 이 말씀을 들어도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자가 아니라고 생각해 보세요. 서로 사랑하라, 나처럼 사랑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어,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겠습니까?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죠. 어, 별다른 부담도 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라면 주와 선생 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죠. 나의 주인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내 선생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당연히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자로서 인정받으려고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 제자로서 인정받기 위해서라도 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특별히 새 계명에 순종하려고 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적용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웃사랑에 집중하려고 하는데, 그럴 때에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이웃사랑 실천을 강조할 것입니다. 그런데 먼저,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면 아무리 이웃사랑에 대해서 듣는다고 해도 삶의 태도를 바꾸지는 않을 것입니다. 알고는 있어요. 교회 다니면 사랑해야 된다는 걸 알고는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면 삶의 태도가 안 바뀌는 것입니다. 오히려 퇴보하는 모습만 볼 수도 있을 것이에요. 그래서 이웃사랑의 주제를 다루면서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표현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제가 무엇을 먼저 썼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방점이 뒤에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제자로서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것, 특별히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일로 여길 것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라면, 진짜 제자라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 예수님 따르는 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특별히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로 그렇게 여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면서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가 정말 맞는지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맞는지 스스로 확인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모든 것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의 모든 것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하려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막 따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려고도 하고요. 지금도 그 프로그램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특정 가수를 모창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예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히든싱어 뭐 이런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좋아하는 가수를 계속 이렇게 흉내내다 보니까 가수 목소리까지 똑같이 이렇게 흉내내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 여럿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 어떤 그 사람이 직접 그 가수를 만나게 된 거예요. 만났을 때 매우 감격하는 모습을 제가 티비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격하는 거예요. 울기도 하고 그래요. 얼마나 좋아했으면 저럴까. 어? 계속 흉내내고 그 목소리를 따라하고 어, 막 구체적으로 따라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이다가 직접 만나니까 막 눈물도 흘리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좋아하는 가수 정도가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를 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 분을 좋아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 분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런 분을 좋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뿐만 아니라 그분의 제자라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모습을 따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 예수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까지 지신 그 예수님을 어, 믿고 그분의 제자가 되었다면, 그렇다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모습을 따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인가? 나는 예수님의 제자인가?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주위 사람들은 나를 예수님의 제자로 인정하고 있습니까? 저 사람 예수님의 제자가 맞아. 저 사람 예수님의 제자가 맞아. 그렇게 인정하고 있냐고 묻고 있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먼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히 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이거부터 먼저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전히 흐릿하다면 이 정체성을 분명히 하기 위해 간절히 기도하면서 노력해야 되는 거죠. 어, 주님, 내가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기를 원합니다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할 때에, 분명히 가질 때에 예수님만 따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사랑도 제대로 실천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예수님의 이 제자란 정체성만 가지면 뒤에는 쉽게 이어진다, 이런 말입니다. 예수님만 따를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새 계명으로 주신 그 이웃사랑의 명령도 제대로 실천할 수 있다, 예, 이 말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랑을 실천할 것이에요. 손해보고 희생하고 그리고 인내하고 겸손한 자세로 그렇게 예수님처럼 사랑을 실천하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보통 이웃사랑을 실천하자고 하면 무엇을 할 것인지부터 고민하게 되죠. 저도 목사로서 이웃사랑이라는 어떤 그 주제로 뭘 하려고 하면 어떤 이벤트, 뭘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부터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벤트를 많이 생각하는데 이벤트도 필요하죠. 하지만 먼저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해야 돼요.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면, 아니면 끝까지 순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반대로 정말 참된 예수님의 제자라면, 제자가 되면 그러면 예수님 그 말씀에 끝까지 순종할 수 있고 이웃사랑의 말씀에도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실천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이죠. 여러분도 아시는 대로 저는 어 최근 음 저희 장인의, 장인 장례를 치렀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있었던 일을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 장례식장에서 저의 위치는 사위입니다. 사위. 그래서 앞에 사위라고 이렇게 달고 어, 어, 그 어, 장례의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위라는 게 뭘까를 생각해 보면 어, 결정보다는 따르고 협력하는 위치라는 거죠. 제가 평소에는 어, 형제들 그 구성원들 중에 가족들 중에 나이가 제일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주도할 때가 많았는데, 그런데 이 장례식장 안에서는 저는 주도하는 위치가 아니고요, 결정하는 것보다는 따르고 협력하는 그런 위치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뭐 좀 신청해 주세요. 그럼 제가 신청하고, 또 뭘 확인해 달라고 하면 확인하고, 그리고 또 중간에 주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일 예배를 인도하라 그러면 또 주일 예배를 인도하고 뭐 그런 역할. 그러니까 주도하지 않고 시키면 시킨 대로 일을 하고 협력하는 그런 위치가 사위라는 위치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사위란 말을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잘 만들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진짜 사위더라고요. 사위. 이렇게 아들, 딸, 며느리, 그 다음에 사위예요. 순서로도 적을 때도 아들, 딸, 며느리, 사위. 사위인 거예요. 사위. 그래가지고 아, 이게 사위구나. 내 정체성은 사위고 그래서 사위라고 부르는구나 라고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너무 확 들어오니까 사람들 말 때, 볼 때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 얘기를 좀 재밌게 받아서 어떻게 했냐면, 어, 무거운 거를 이제 제가 못 들잖아요. 일어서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휠체어를 타고 그 무거운 걸 들면 그러면 삼 위로 올려주겠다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만, 어쨌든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제 위치가 그 안에서는 사위라고 하는, 사위 같은 사위라는 그런 정체성이라는 거죠. 자신이 누구인지 알 때에 그것에 맞춰서, 그것에 맞춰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움직이게 됩니다. 아, 내가 그런 존재지, 내가 이런 존재지 라고 정체성을 분명히 할 때에 그것에 맞춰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움직이게 되는 거죠. 부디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무엇보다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우리 교회 모든 식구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시면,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뻐하고, 제자니까요, 순종하기를 기뻐하고 특히 이웃사랑의 말씀에 순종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해를 허락하시고 특별히 이 첫 시간에 예배하면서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새 계명에 주목해서 말씀을 나누었는데, 하나님, 이 말씀에 잘 순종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정체성을 분명히 하게 하시고, 그래서 제자에 맞게 말씀에 순종하고 특별히 이웃사랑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모습이 우리 삶에 꼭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정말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목양교회가, 목양교회 모든 구성원들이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이웃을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